그렇다면 자기경영을 위해서 우리 어떻게 실천해야 될까요? 우리 학생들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시간을 관리해야 된다고 제가 이 책에서 계속 썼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시간을 관리해라. 여러분들 성공하려면 시간을 관리하지 못하면 실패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간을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시간은 계획되고 평가되고 제일 중요한 얘기, 기록되어져야 한다. 시간을 관리 못하는 사람은 내가 잡은 목표에 도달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 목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3달 내에 토익을 800점 맞겠다 그러면 이 목표를 어떻게 해야 되겠죠? 짧은 거부터 목표를 잘라나가야 되죠. 한 달에 50점씩 올리는데 내가 부족한 게 뭐다? 리스닝이 부족하다, grammar가 부족하다, 리딩이 부족하다의 부족한 부분. 그 다음 내가 부족한 거 핵심은 영어 단어가 문제다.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해서 요 시간에 3시간, 요 2시간 요렇게 블록화 시켜서 계속적으로 요걸 채워나가는 겁니다. 저는 예전에 공부할 때 그렇게 했거든요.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시간을 계속 색깔을 칠했어요. 아, 그러면 점수가 확 올라요. 근데 이게 방법을 잘 모르면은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건 머리와도 상관없어요. 기술적인 것, 생각을 약간 좀 바꾸는 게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기술적인 측면을 가지면 우리가 조금 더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이게 바로 자기경영이다라는 것이죠. 제일 안 좋은 건 뭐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루하루 보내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생각 이씨 보내기 위해서는 기록해라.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강추하고 싶은 거는 매일매일 가급적이면 다이어리 쓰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앞으로 여러분들 아마 90살 이상 사시고 100세 정도 사시는데 이 다이어리를 지금부터 꾸준하게 한번 써보시면 완전히 달라지고, 내가 새롭게 이 다이어리 쓰면서 내가 오늘 했던 거, 오늘 굉장히 중요했던 거, 그리고 앞으로 내가 좀 필요한 거, 그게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운동이 될 수도 있고, 이거를 정리를 딱 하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뭐를 좀 더 할까? 또 내가 어떤 전문가를 만나서 이걸 물어보면 어떨까? 내가 이 사람 만나서 내가 영어 회화가 부족하면 요 30분 커피 마시면서 요런 얘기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아니면 또 내가 넷플릭스 보면서 이런 리스닝도 한번 해볼까? 이런 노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다이어리의 핵심적인 것이다. 그래서 저는 이 실천의 두 번째 중요한 게 메모라고 생각합니다. 메모를 여러분들이 잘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메모를 계속적으로 좀 하시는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 가급적이면 플래너도 써보는 거죠. 플래너도 써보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플래너나 메모나 다이어리 요 세 가지를 계속적으로 돌려나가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2006년부터 다이어리를 썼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이어리를 어떻게 돼 있죠? 16년치를 갖고 있습니다. 16년치의 다이어리가 있어요. 그 다이어리를 이렇게 거의 매일 씁니다. 하루 빠지지 않아요. 근데 이거를 계속 쓰다 보면 10분이면 쓸 수 있어요. 10분이면. 그럼 저는 이 다이어리를 쓰면서 오늘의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한 세 가지만 포인트를 잡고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그거를 빨간색으로 좀 정리를 해놔요. 그러면은 한 년 전에도 봤어도 장점이 뭐냐면요. 내 친구 영철이 아들 이름이 상우, 딱 그게 나와요. 굉장히 장점입니다. 이게. 영철이란 친구를 다음에 만났을 때 상우 잘 있니라는 얘기 한마디 하면 어떻게 돼요? 인간관계가 달라지죠. 그게 아주 간단합니다. 딱 10분만 투자하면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하니까 여러분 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레저 컨설팅 연구소에서 자기 경영의 차원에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의 실천의 방법에서 또 한 가지 방법은 습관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자기를 아는 그 노력을 할 때 습관의 두 가지 측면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나쁜 습관과 좋은 습관. 분명히 나쁜 습관이 있어요. 그 나쁜 습관은 것은 뭐냐면 나는 밥 먹고 예를 들어 거실에서 자꾸 눕는다. 뭐 이런 습관. 이거 안 좋죠. 건강에도 안 좋고 역류성 식도염도 생길 수 있고, 그렇죠. 예전에 우리 어머님들은 그랬죠. 야, 너 그럼 너 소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좋은 거죠. 안 좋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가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나쁜 습관들, 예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그런 습관들이 있어요. 또는 어떤 사람들은 밥을 굉장히 빨리 먹는 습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 좋은 거죠. 천천히 이제 음미하면서 먹어야 되는데 이런 안 좋은 습관이 뭔지도 알고 본인이 알아요. 좋은 습관도 있습니다. 그렇죠. 좋은 습관이라는 건, 아, 나는 정말 그래도 정신력이 좋아. 난 진짜 한다 그러면 꾸준히 해. 네. 뭐 이런 정신력이 좋은 부분도 나의 좋은 습관이 있고, 그래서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잘 알아서 습관을 관리해 주는 거죠. 나쁜 습관을 조금 줄이려고 노력하고 좋은 습관을 늘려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얘기하죠. 21일 정도 꾸준히 하다 보면 좀 바뀐다. 우리의 뇌가 바뀐다는 거죠. 여러분의 뇌가 바뀌기 위해서는 꾸준히 하십시오. 최소 3주 이상은 꾸준히 하면 자기 경영의 문턱에 올라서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자아상을 갖는 것이죠.
여러분들 행복하고 성공하려면요, 저는 우리 학생들한테 자주 얘기하는데 노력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노력이 중요해요. 노력을 어떻게 하시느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바뀌어요. 항상 매사에 부정적인 생각하는 사람은요, 성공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억지로지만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갖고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이 학교 가고 또는 직장에 가고 또는 뭐 대학원 다니는 사람도 또 연구실에 오고 할 때 거울을 보면서 하루에 3번씩 아, 살아있어서 감사하구나 라는 생각, 또는 아, 좋은 부모님도 있어서, 그 좋은 부모님 나쁜 부모님 이런 개념은 없지만 아, 우리 부모님 계셔서 또 살아계셔서 너무 감사하다, 뭐 이러한 생각을 한 3번 정도 감사한 마음을 그래서 거울 보고 하면 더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울 보고 하고 여러분들이 밖을 나오면 하루가 정말 달라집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그게 아니라 거울을 보면서 이 긍정적인 자아상, 멘탈 트레이닝을 조금씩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 훨씬 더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오랜만에 우리 유튜브 찍는데요. 자기경영, 자기가 발전하기 위해서 자기경영이라는 그 화두를 들고 나왔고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학생 인터뷰하면서 아, 이런 부분은 꼭 얘기하고 싶다라고 해서 자기경영 설명했고, 앞으로 이 자기경영 또는 여가경영 또는 몇 가지 우리 어떻게 우리 삶이 바뀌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요. 오늘 말씀드렸듯이 자기경영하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아는데 가급적이면은 다이어리 써보기, 아니 일기 써보기, 좀 메모 많이 해보기, 네, 그 다음에 플래너도 같이 한번 좀 써보기. 그러면서 긍정적인 마인드, 감사하는 마음, 이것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면요, 아, 우리의 삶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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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 나갑니다. 놀랍게도 바뀌어 나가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면만 자꾸 보게 돼요. 옛날에는 자꾸 자기도 모르게 부정적인 언어가 나왔던 사람이 바뀌어 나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고요. 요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도 굉장히 16년 동안에 일기를 썼듯이 다 쓸 수 있습니다. 제가 했으니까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꾸준히 한번 다이어리를, 뭐 분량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분량은 아주 조금씩 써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서 나를 한 번 정도 생각해보는, 제가 말씀드린 이걸 반성이라고 그러는데, 그렇죠? 이렇게 반성하는 시간을 한 번 정도 갖고 하루하루를 되새긴다. 저는 이걸 되새긴다 그러는데, 이렇게 되새기는 시간들만 조금 가져가면 내 삶이 계속 바뀌어 나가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돼요.
영어 성적이 오르게 되고 운동 능력이 좋아지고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내 삶이 바뀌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바뀌어 나가는 여러 가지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그 레저 컨설팅 연구소에서 준비했던 자기 경영 그 시작을 마음을 바꾸고 메모를 시작하면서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오랜만에 찍었는데요. 여러분들 뭐 좋으시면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여러분들 또 주변에 또 구독 많이 하셔서 이 스포츠 컨텐츠 많이 봐주시고 또 좋은 또 자기경영 이야기 여러분께 계속적으로 준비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